줄여주세요, 소리만. 자, 에이에스엘 시즌 오 팔 강 네 번째 매치는 일 세트고요. 이영호 선수의 장윤철 선수의 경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만나보는 선수 일곱 시에 테란 이영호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영호 선수가 이길 거라고 많이 점치고 있는데 장윤철 선수도 최근 들어 연습에서 꽤나 많은 전략을 연구해왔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전략이 과연 어떤 식으로 발현될 수 있을지 그 의지를 담은 스타팅 포인트는 한 시입니다.
네, 한 시나 일곱 시나 일단 이것도 일 인, 일 인, 이 인용 맵이기 때문에 원서치가 돼서 한 시나 일곱 시 위치에 대한 전략까지도 다 서로 연구가 돼 있을 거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상대 전적에서 이영호 선수가 앞서 있다라는 부분이 장윤철 선수의 어떤 준비 작업에 많은 영향을 줬을 것 같은데요. 이인용이라는 또 충분히 전략을 걸 수 있는 흐름이거든요.
네, 그리고 아, 예. 직관 감사드리고요.
이건 본인은 이걸 의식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 그 다음에 어차피 내가 얘기할 거니까 여기서는 본인 얘기하면 됩니다.
네. 그 전에 이영호 선수가 한창 그 천이십이 시즌에 삼십 연승인가 달리고 있었을 때 장윤철 선수가 투혼에서 그거를 깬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장윤철 선수가 확실히 테란전에 있어서 저력이 좋고, 그리고 최근에 테란전이 꽤 전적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영호 선-, 선수 상대로도 전혀 기세에서 밀릴 게 없이 지금 준비를 해왔을 게 예상이 됩니다.
자, 많은 그 이목이 집중되는 만큼 치어풀도 <laughs> 굉장히 많이 여러분들 두고 계신데, 어, 저는 이제 감명 깊게 본 건 이제 임성춘 해설의 마흔 살을 축하하는 부록 축하라는 말이 아주 마음에 와닿았어요.
아, 네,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해야죠. 이제 노후를 위해서.
네. 그러게요. 결혼도 좀 해야 되고, 어, 요즘에 굉장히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번 기회에 새로운 인생을 임성춘 해설이 좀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이와 앞서서 지금 장윤철 선수는 더블 넥서스를 지금 준비해왔네요.
사실 이게 이인용 전장이라는 점에서 이런 빌드 오더 자체가 좀 리스크가 분명히 있긴 한데, 그만큼 좀 이영호가 어려운 상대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렇죠. 또 이인용 맵이어서 그 더블 넥서스가 예상하기가 힘들었는데 그 점을 이용해서 오히려 역으로 더블 넥서스를 지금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연속 우승은 이미 한, 한 것으로 보이고, 이번까지 이제 결승전 가서 우승하면 삼 회째인데 아직까지 장윤철을 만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 이영호 선수 충분히 배불리기 시작을 합니다.
어, 네, 이영호 선수도 지금 일곱 시 쪽에 지금 선멀티죠, 저기.
네.
에스씨비만 갈 수 있는 곳에 지금 더블 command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걸 장윤철 선수가 지금 잘 캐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서로 상대가 어떤 카드를 꺼내 들지에 대해서 감은 잡고 있었네요.
어, 네, 근데 지금 이영호 선수가 본진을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나 더블 command 아니야 라는 거를 지금, 지금 어느 정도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시도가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느 정도 상대의 어떤 눈을 좀 가리기 위한 사전 작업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마 장윤철도 보지 못했지만 어느 정도 감은 잡을 수 있을 만한 맵의 흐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곱 시를 그래도 보느냐 안 보느냐 지금 그게 한번 궁금한데, 본진만이 아니라 지금 일곱 시를 한번 정찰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러려는 시도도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더블 넥서스로 시작한 장윤철이고요. 어, 지금도 잡혔으면은 꽤나 아주 편하게 경기 진행될 수 있었는데 잘 빠져나간 에스씨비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영호 선수가 지금 입구를 계속 봉인을 해놓고 보여주지 않고 있는 게 어느 정도로 지금 성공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왜냐면 장윤철 선수가 two gate를 빨랑 갖고 그만큼 지금 초반에 치즈러쉬를 어느 정도 겨냥을 해서 지금 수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영호 선수는 치즈러쉬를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이게 그만큼 초반부터 그 에스씨브이가 길목을 막고 정보 제공을 하지 않았던 게 이 정도의 불안감을 제공한 거예요. 어느 정도 초반 시작은 이영호가 좀 좋게 시작을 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러쉬 거리도 꽤 길고 선멀티는 당장에 견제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장윤철 선수가 추후에 생각하고 있는 빌드와 전략이 어떤 걸지 지금 많이 궁금하네요.
네. 예전에 그런 얘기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 선수들이 이영호와 경기할 때 초반 빌드 오더는 그래도 칠 대 삼, 육 대 사로 앞서야 좀 해볼 만하다. 근데 이거 지금 뭐 가위바위보도 어느 정도 지고 시작한 이번 경기라, 자, 장윤철이 과연 실마리를 어떤 식으로 잡을지도 한번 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서 아직도 장윤철 선수는 이영호 선수의 체제가 어떤 빌드인지 지금 체제가 하나도 노출이 되지 않고 있어요.
네.
네, 아직도 테란이 앞마당도 안 갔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어, 투팩이지 원스타인지 지금 모르기 때문에 지금 본진에서 dragoon이 한 마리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굉장히 편안합니다.
네.
자, 이영호는 본인이 가고자 하는 길을 완벽하게 지금 일단 구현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네.
사실 이제 물량은 잠시 한 이, 삼 분 뒤면은 터질 텐데 이제야 이걸 발견했거든요.
아, 네, 이제 기분 나쁘죠. 아, 그래도 에스씨비 일 킬.
네. 어느 정도 그나마 기분적인 심리적 위안은 받을 만한 약간의 보상을 받았고요.
네. 네. 아, 근데 뭔가 지금 장윤철 선수가 사실 좀 꼬이고 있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이영호 선수는 지금 아카데미나 뭐 그런 거에서 스캔도 안 지었고 터렛도 단 하나도 짓지 않고 있어요. 어, probe 이 킬 이거는 신기한데요. <laughs> 네.
<laughs> 예, 어느 정도 심적 보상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만 봤을 때도 약간의 그 장윤철 선수의 기분은 좀 언짢을 만한 그런 상황이고 약간 좀 이렇게 되면 불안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영호 선수 지금 장윤철 선수가 리버를 선택했는데 이영호 선수는 starport가 빨라요. 지금 dropship을 뽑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레이스를 뽑기 위해서인지 모르겠는데 dropship 이후에 아마 저거 리버를 보면 레이스도 하나 뽑아서 충분히 대처가 가능하죠.
그렇습니다. 역시나 러시거리가 먼 맵, 맵의 특징을 좀 이용해서 뭔가 주도권 자체를 확장 위주로 가져갔다 하더라도 좀, 어, 주도권을 잡으려는 이영호의 움직임이고, 자, 어쩔 수 없이 장윤철이 가고자 하는 저런 어떤 빌드 선택조차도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좀 밀린 느낌이 좀 강합니다.
어, 네, 마린을 생각보다 또 많이 찍었네요, 이영호 선수가. 네. 근데 아직까지 엠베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리버에 대해서 피해를 입을 가능성은 아직 보이지만 지금 저 starport 첫 번째에서 dropship을 눌렀는지 레이스를 눌렀는지 그게 지금 중요한 관건일 것 같고요. 아, dropship이죠?
그렇습니다. 자, 아직은 본인이 이제 좀 주도권을 잡기 위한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맵의 그 구조물 자체가 언덕 탱크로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전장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dragoon 두 개를 뺐는데 지금 정면 이영호 압박 나오고 있고요.
지금 저 마린이랑 dropship이 같이 가고 있는 거는 너 병력 앞으로 전진 배치 시켜놓고 그리고 지금 언덕, 언덕을 먹겠다는 소리거든요.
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차분해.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내용 전달을 할 때도 뭔가 좀 그 텐션이나 어떤 말을 할 때 내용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조금 좀 전달이 되게끔 하는 그 스킬이 좀 있긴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투엠씨니까 더 이게 드러나는 거예요.
네.
이게 쓰리엠씨 할 때는 그나마 한 번 한 번 주고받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용만 잘 얘기해도 확실히 본인의 포지셔닝이 나오는데, 둘이 할 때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받아서 올리려고 해도 또 가라앉고 가라앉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은 지루하고 이렇게 되면은 확 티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네.
듣는 사람 입장에서. 그러니까 좀 말을 좀 크게 하거나 좀 이제 하는 거를 좀 tension up을 하는 걸 연습을 좀 해보세요.
네.
근데 아마 성격이 제가 봤을 때는 원래 차분한 성격인 것 같아. 네, 성격 자체도 좀 내성적이고, 어, 그래서 그런 거지. 근데 내용적인 게 아무래도 해설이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조합에 따라서는 충분히 본인의 그것에 대해서 어필할 수는 있어요. 어필할 수는 있는데 아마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내용을 얘기할 때도 분명히 아는 게 지금 다 안 나와. 그러니까 아는 내용을 얘기할 때, 아, 보통 이제 우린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내가 열 개라면 여덟 개를 얘기하되 여덟 개를 좀 잘 얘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에 있어서도 조금 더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이 다른 이제 뭐 이미 왕성하게 하는 해설자들 잘 보면은 자기의 딱 턴에서 확실히 얘기하는 그런 걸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네.